천백이십육 년 중국 송나라는 한반도 북쪽 여진족이 세운 금나라에 황제가 잡혀가면서 멸망합니다. 이후 송나라는 양자강 이남으로 천도를 하는데, 이렇게 남쪽으로 이주한 송나라를 남송이라고 합니다. 이 남송의 세 번째 황제인 광종이 즉위할 당시 황상이라는 사람이 황제에게 지도 한 장을 선물합니다. 바로 천백구십 년 제작된 추리도라는 지도입니다. 그런데 이 지도에는 신라의 북쪽 국경이 현재 학교에서 가르치는 대동강이 아니라 압록강이라고 기록돼 있습니다. 심지어 압록강에서 한참 북쪽에 있는 현재 중국 요녕성에 있는 요하 지역을 고구려, 신라, 여진 즉 금나라, 발해 네 나라에 속했던 땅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요동반도 지역을 한때 신라가 점령했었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십이 세기 중국 황제에게 바쳐진 권위 있는 지도의 내용이 현재 우리가 배우고 있는 통일신라의 국경과 차이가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이 세기 남송과 현대 한국의 주장 중 누가 옳을까요?